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수학과 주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수학은 정답이 있어요. 수학은 확실한 정답이 있지만 주식은 정답이 없어요. 주식은 정답은 없지만 과거에 내가 매매했던 기억, 과거에 내가 학습했던, 공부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수익 볼 확률을 높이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수학은 하지만 정답이 있어요. 자, 수학 제가 이게 지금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문제, 최근에 수능시험 봤죠? 그 문제인데 제가 쉬운 거 두 문제만 풀이해 볼게요. 3의 0제곱은 1입니다. 3의 0제곱은 1이고요. 8은 2의 세제곱이고 거기다가 이제 3분의 2 제곱을 하게 되면 얘랑 얘랑 곱해서 없어져요. 그래서 1 곱하기 2의 제곱이니까 4. 답은 4번입니다. 얘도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그러면 이 분자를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4, x 빼기 2. 그러면 x 빼기 2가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x가 2로 가니까 2를 대입하게 되면 6이 돼요. 답은 3번 이렇게 됩니다. 자, 수학 문제 제가 지금 막 풀었는데 이 문제는 무조건 맞아요. 이게 틀렸다라고 이야기하는 분 한번 데려와 보세요. 제가 이야기한 게 100% 맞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제가 얘기하는 게 100% 맞지가 않아요. 다만 제가 과거에 경험했던 데이터를 바탕으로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떤 분이 이제 질문을 하셨어요. 구독자 분이신 것 같은데, 제가 칼대지 매매법 이야기했잖아요. 상한가에서 매도하는 건 몽총이다. 하한가에서 매수하는 것도 좀 몽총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게 매매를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분이 이제 이야기하신 게 상한가가 오전에 걸리면 그게 풀려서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있던데요. 그런 경우에는 말하자면 매수 매도하기 잘못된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맞는 얘기예요. 제가 일단은 과거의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부분을 일단 들려드릴게요. 이걸 들어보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정확하게 계산할까요? 1550만 주 정도 걸려 있어요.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1550만 주죠. 거기다가 곱하기 16500 해보면 지금 이게 거의 2500억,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2500억이니까 거의 3000억인데 이 회사 시총이 얼마냐? 자, 이 회사 시총이요 3,000억, 3,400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회사의 시총만큼 그 상한가에 걸려 있는 거예요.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게 다 빠질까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제가 SNK 저희가 수익을 많이 봤죠. 이따가 확인시켜 드리겠지만 120% 수익 보고 또 30% 수익 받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1500만 주가 걸렸어요. 이걸 강상이라고 합니다. 뭐 말 그대로 별거 아니고요. 강력한 상한가, 그죠? 뭐 약상도 있고요. 상한가가 오전에 상한가 칠 경우에는 빠진 경우가 많아요. 오후에 상한가 칠 경우에는 그 상한가가 풀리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다양한 상황들이 있어요. 상한가의 상황, 상한가가 쳤을 때 다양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고, 하한가 쳤을 경우에도 굉장히 다양한 상황들이 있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보편적으로 상한가 쳤을 때 매도 안 하는 게 확률적으로 수익 볼 확률이 높다. 하한가 쳤을 때는 매수를 안 하는 것이 수익 볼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게 제가 과거에 경험했던 데이터고 제가 공부했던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가 얘기한 게 틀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야기한 게 확률적으로 제 경험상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까 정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제가 유튜브를 이제 본격적으로 한 지 2달이 조금 넘었어요. 근데 지금 뭐 이거 매수일, 매도일 이거 다 확인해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매수일, 매도일 확인하고 체크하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인가 이제 확인을 하잖아요. 요즘에는 게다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이런 것들을 계속 체크하고 있는데 이게 다 맞습니다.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보시면 SNK 이거 120% 수익 본 것도 정확히 기록했고, 그 밑에 보시면은 뭐 SNK 또 단타 쳐서 이렇게 수익 본 것도 기록했고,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본 거는 물론 지수가 좋은 것도 있지만 제가 과거에 경험했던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가 이런 상황에서 매수하고 이런 상황에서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 때문에 이제 수익이 많이 발생한 거죠. 그러니까 확률을 높인 거죠. 그러니까 물론 제가 손실을 아직 본 건 없어요. 그나마 지금 최근에 KPX 생명과학이 약간 문제긴 하지만 저는 아직 KPX 생명과학을 포기한 것도 아니고 제가 소액으로 접근해서 어떤 적절한 시점에 물타기를 해서 지금 평단을 많이 낮춘 상태고, 저는 충분히 탈출할 수 있다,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식 거래를 하다 보면 정답을 많이 찾으시려고 하고 자꾸 주식을 단순화시키려고 해요. 너무 이렇게 쉽게 접근을 하시는데 주식이 수학보다 더 어렵다. 수학 여러분들 다 옛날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 어려우셨잖아요. 주식은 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확률 높이는 거지, 제가 말한 게 절대 100% 맞지 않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100% 맞을 확률도 더 없어요. 이해 가시죠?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건 수학은 정답이 있다. 수학은 공부하면 정답을 찾을 수 있지만 주식은 정답이 없다. 다만 확률 높인 거다. 저도 제가 얘기한 게 한 70% 이상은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공부를 많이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50% 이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은 제 유튜브를 안 본다는 조건 하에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제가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 공부할 수 있도록 최근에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수학과 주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어쨌든 짧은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